네, 안녕하세요. 미니바다입니다. 오늘은 제 파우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파우치에는 별게 없어요. 그냥 뭐 잡템들 그렇게 있습니다. 일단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거는 상관 쓰지 말아주세요. 그냥 점토로 만든 뭐 몰드 뭐 그런 거. 제 파우치는 이거고요. 이거는 학교 파우치나 뭐 시내 북대 뭐 그런 데 갈 때 사용하는 파우치입니다. 두께는 이 정도고요. 제가 이 가격을 잘 몰라요. 10,000원은 넘을 것 같은데 이거 친구한테 생일 선물 받은 거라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편리하게 이렇게 손잡이 잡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네, 일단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제 손바닥만 해요. 제가 손이 좀 큰 편이라 손바닥만 하고요. 네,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소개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화질이 좋아졌잖아요. 제가 폰을 바꿨어요. 폰을 바꿨는데, 네, 폰을 바꿔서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후기만 올린 점은 진짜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좀 있으면 구독자 50명 된 기념으로 이벤을 열 거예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 참여한 수가 없으면은 그냥 선물, 누구 선물 줄게요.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파우치 지금 밖에 아빠 가족들이 밥 드시고 계셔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 제 파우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옆에서 공개할게요. 좀 시끄러울 거예요. 어머야, 이거 다 비친다. 이거는 제, 엄마야, 어떡해. 이렇게 좀 비치는 거라 이건 제 아이섀도우인데요. 됐다. 이건 제 아이섀도우예요.
좀 비치죠? 이 거울이 있는데 막 그렇지. <laughs> 너무 안 써가지고 끼 소리가 나. 이거는 제 아이섀도우. 제가 쓰는 펄은 이것밖에 없어요. 이 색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쓰고요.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없어요. 여기 카메라가 있어서 제 얼굴 비치기 때문에. 얼굴 보신 분들은 악플 달아주시지 마세요. 여기 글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비쳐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이렇게 아이섀도우. 이거는 비비 샘플로 받은 거예요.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이렇게 샘플 받은 거 있고요. 이거는 렌즈예요. 여자라면 기본으로 갖고 있는 렌즈죠. 이렇게 렌즈, 오 렌즈 가게에서 구입한 렌즈고요. 초코 색깔이에요. 이거는 리뉴예요. 우리 아빠는 모른다는 사실. 우리 엄마도 모른다는 사실. <laughs> 몰라요, 가족들이. 오빠 빼고는. 이거는 참빗. 제가 머리숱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머리숱이 이렇게 좀 안 좋다 보니까 이걸로 빗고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건 틴트예요. 이건 아리따움 탱고로즈 색깔이고요. 진짜 연해요. 이거는 앵두알 틴트 6,000원대고요. 이건 엄마한테 선물 받은 거라 모르겠어요. 이것도 엄마한테 선물 받았는데 제가 이 가격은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아쿠아 틴트 러블리 믹스 더페 거고요. 이거는 가격이 3,000원대로 기억하고 있어요. 아빠가 사주신 거. 이건 제 돈으로 구매한 디어달링 틴트 뱀파이어 색깔이고요. 별로 안 발라요. 그렇게 추천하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제가 즐겨 바르고 있는 토니 틴트, 딜라이트 토니 틴트고요. 화질이 되게 안 좋다. 바꿔도. 정지 버튼이 있는데 쓰기가 굉장히 귀찮아요.
쓰는 분들 싫어하는 것도 있고. 이거는 립크레용. 엄마야, 이건 돈, 아니, 이거 무엇이냐. 이거는 핑크색이고요. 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이거는 비비 샘플 이렇게 옮겨놓은 거예요. 제가 비비가 없어요. 다 떨어졌어요. 이거는 립글로즈 친구가 만들어준 민트색 립밤. 요거는 4,000원에 구매했고요. 요거는 3,200원. 이건 선물 받은 거라 모르겠어요. 이거는 공병은 1,000원에 다이소 3개. 요거는 마크 틴트고요. 이렇게 입술 돼 있고요. 도장처럼 생겼고요. 이거는 6,000원대로 기억하고 있고요. 아빠가 사주신 거에 2개. 제가 산 거. 이거 제가 산 거 네이처 리퍼블릭 이렇게 팩트고요. 23호 네이처 내추럴 베이지고요. 이거는 눈썹 깎는 거고요. 제가 눈썹을 깎고 있답니다. <laughs> 이거는 뷰러예요. 다이소에서 2,000원에 구매했고요. 이거는 그냥 스킨. 이거는 그냥 다이소에서 구매한 아이라이너. 별로 없어요. 이거는 토니모리에서 거의 5,000원, 4,800원인데 거의 5,000원 되고요. 이거는 면봉. 다 쓰고 하잖아요. 이건 핸드크림 선물 받은 거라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쌍꺼, 아니 뭐래. 이거 뷰러 갈아 끼는 그거요. 이렇게 파우치가 텅 비었습니다. 어우, 먼지. 하도 정리를 안 하니까 먼지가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다시 넣고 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넣고 왔습니다. 이상으로 여기서 파우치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